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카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라타입니다 네, 캄보디아 구석구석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프놈펜시 서민들의 삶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스덕민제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랏가랏가랏가랏 가랏. 가랏 가랏 고고 고고. <laughs> 행쓰랭이라고 하는 지역 이 동네 공장이 많다 그래요 네, 여기도 공장이고 저기도 공장이고 네, 옷 만들고 남은 천 조각들 네, 어디 가져가서 또 저거를 쓰려고 하나 봅니다 계속 공장이 보이죠 네, 저기 있는 집들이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분들이 네, 숙식하는 그런 원룸들이에요. 여기 얼마나 할까라타 씨? 바이디 해서 0리얼 춘가다 더 7인데 그너 니어처럼 3네 뭔네 이젠 바. 예 여기가 프놈펜 9시까지 중심가인데 이 남서부 미은제이라고 하는 지역 여기가 공단입니다. 지금 여기 왔어요. 저기 있는 것도 다 공장이죠? 네, 대부분 봉제 공장이에요. 보세요 공장 앞으로 가요. 네, 공장 앞에서 내렸는데요. 아, 여기 이렇게 근로자 모집 광고를 하네요. 기본급이 192불이고, 보그 인센티브를 다합치면 330에서 380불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쪽에 시장 있는 것 같은데 잠깐 쓱 둘러보겠습니다. 어배치라운 스라이스라인을 강 어쩌나 뭐한 강아이롱니셜어다음 봉제 네, 공장 점심 시간입니다. 네, 공원들이 잠시 밖에 나와서 점심 간단한 간식거리를 사 먹네요. 네, 저희 학원 주방에 좀 부족한 게 있어서 사두려고요. 사천리에 모것같아 이간 알코올 땀클로는반로이예반로이예 그럼 반로이 그럼 반이이 닭고기를 이렇게 매달아 놓고 팔고요 여기는 양념을 주로 파는 곳들같습니다 음, 이게 뭐야? 플라틴이? 이게 라이 클라이 플라틴이 클라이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 걸어다니는 사람 섞여있어요 뭐하는 물고 많이? ລະລົ້ມຫມ້ອຍເພີ່ນ1ຫມາດ73ກິໂລ2ກິໂລຈໍາໃດແັດບໍເຈກຄໍາບົດຈະຈັດຕາລີໂຈນະອ່າໄຂ່ຫມແປປະຮົບໃຫ້ຈົນជាតិໄຂ່ກໍໂຈຈັດຕາເພີສະຫຼໍຍິງສະຫຼໍບໍຫາສະຫຼໍຕຽງໃຫ້ທີ່ຖ້າຕັບຂອງວິຊຸຍສົມປົງປົງຫັ້ນວ່າປະທົວກໍາປູເຈຍອອຍກໍເລມອນອ່າຄໍາປູເຈຍຊາວເພິຄີຫມານລິນເຊງຊອນໂຈຫາມມາດອັນນີ້ໄທງຽດລູກໃຫ້ໄຂ່ກໍໂຈຈັດ 네, 이 거? 그이는 캄보디아 소세지구요다 캄보디아 사람들의 소울푸드 캄보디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햇볕에 말리 제첩 리어하이라고 하거든요 អឺតែសារតើមានលោកកែរបស់របស់របស់នេះមិននិយាយគេ려고អឺតែសារជីវភាពគាត់ប៉ះកាតចឹងទៅគាត់ដល់ទៅមានទូតកខ្លះទេមហោទៅចឹងគាត់មកពេលគាត់មកទីងម្ដងទូកាគាត់ទីងម្ដងបានហោបានមួយថ្ងៃឯងចឹងណាទូគេហោះសាច់ 네, 파는 물건들은 대부분 비슷비슷하네요 고기상 야채상 여기 어, 이렇게 옷가게도 보이고요 네, 하나의 500리리라고 합니다 안녕 꽃은 크마에 꽃 옆에 있는 마킨스파이예스파이 옥수수 4개에 2 0 0 0이에 아이 수는2이 <laughs> 네, 여기가 시장에 있는 미용실인데요. 이렇게 밖에서 머리를 감나 봅니다. 네, 이런 구멍가게에도 꼭 이렇게 불닭볶음면이 있어요. <laughs> 여기 있는 물건들에 비해선 저게 좀 비쌀 텐데, <laughs> 네. 캄보디아 사람들은 좋아요. 음 네, 캄보디아 생필품점인데요. 특히 저는 이렇게 샴푸를 주렁주렁 매달아두고 파는 게좀 특별하다고 느껴요. 어, 병으로 사거나 그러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일회용으로 이렇게 삽니다. 네, 이게 샴푸 12팩에 3000일이라고 해요. 네, 저 앞에 코로나 확진자가 있는 것 같아요. 먼이터마마고 어, 마이카. មិនចេញដល់តាមកយ៉មបដែលមកជួបផ្ទាល់ដែលគេមកយកអ្នកជំងឺចឹងហើយតែលើកទី1ឃើញធ្លាប់ឃើញតែរូបថតបាទតែឡើយមកឃើញផ្ទាល់ហើយអីកូ